자, 안녕하세요. 모깽입니다. 오늘은 마을에서 계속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영웅무기 제작이 나왔습니다. 영웅무기 제작. 정예 특무대 활이라는 게 나왔는데 무기증표를 만들어야 돼요. 지금 보면 일곱 개가 필요합니다. 일곱 개. 그래서 아이템 강화를 해야 되는데 계승자의 무기는 십 강, 어, 그리고 제작 희귀템은 구 강 이상을 띄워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곱 개를 모으려면 제작 희귀템 같은 경우는 구 강이 일곱 개 혹은 계승자 십 강이 일곱 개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되는데, 제가 이게 어, 방어구가 나오면서 사전에 미리 무기도 만들 수 있었, 있었거든요. 조각을. 그래서 제가 성견지명이라고 해서 일단 제 본캐로 십팔은 띄워놨고, 어, 여기 보시면 계승자의 세네가 되게 쌌어요. 한 오십 원? 막 이럴 때 가끔씩 오백 다이아 정도 모으면 열 개씩 모아가지고 띄우던 게 두 자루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제가 직접 띄운 거고 오백 다이아를 모으면 샀어요. 근데 지금은 아이템 시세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. 지금 수치상으로 보면 지금 이 십 강을 분해한다고 했을 때 보시면 이 그리고 삼, 사예요. 이, 삼, 사. 총 네 개를 받을 수 있고 저걸 만들려면 앞으로 세 개를 더 모아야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도 조-, 접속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라몬드를 좀 많이 줘요. 그리고 그동안 제가 쓸 일이 없어서 또 모아놨던 거 지금 보시면 출석 체크로 테라몬드 오십 개를 받았을 것이고 또 그리고 업데이트 기념으로 백 개를 받았을 거예요. 이건 그냥 제작을 했다. 몇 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 정도를 만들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곱 개 정도 모-, 모았으니까 여기서 십 강을 세 개를 띄워야 되거든요. 솔직히 수치상 불가능한 수치예요. 지금 다이아도 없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한 십만 원 정도 투자해서 사천 다이아로 파템을 조금 더 만들어서 십 강을 만들어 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머릿속으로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거래소를 한번 들어가서 아이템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세 개만 띄우면 되거든요. 세 개? 세 개가 좀 불가능한 그 시점은 아니기 때문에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도전하는 계기는 이 투박한 강화 상자를 백삼십 개를 줬잖아요. 지금 지금 제가 가지고 있던 게 삼십 개였나? 아니면 어쨌든 접속하면 지금 뭐 접속 보상으로 백 개 이상 주는 것 같은데 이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무기가 삼십 개, 무기가 거의 한 오십 개 받았죠? 그럼 지금 무기가, 어, 서버 귀속으로만 육십구 개, 거의 구십 장 있는 거예요. 구십 장. 다이아를 조금 더 구매를 해서 한번 도전을 해볼 거고 이 일곱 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칠을 만들었고 조금 섞어야 되거든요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조금 섞어서 팔 강을 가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. 계승자는 여기서 팔, 구, 십 세 번을 띄워야 돼요. 팔 강이 여기서 지금 거의 아홉 개니까 세 개 정도만 뜨면 평타, 네 개 뜨면 잘 뜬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볼게요.
어우 씨. 두 개 떴네요. 열 개가 아니었기 때문에 두 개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제가 해보는 건 여기서부터 삼십삼 퍼센트거든요. 근데 터지는 게 오십 퍼센트니까 펑펑 터트리면 구 강을 가보도록 할게요. 펑. 그렇죠. 오십 퍼센트니까 한 번 더 갈게요. 그냥 바로. 구. 아, 구. 그렇죠. 이제, 이제 십 강을 띄울 건데 잘 안 뜹니다. 원래. 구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쩔 수 없어. 펑. 아, 씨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, 진짜. 아, 가볼게요. 십. 그렇죠. 여기서 떠줘야 돼. 여기서 떠주면 진짜 감사. Very very 감사! 그렇지. 어. 자, 일단 꽁으로 받은 거에서 받았으니까 하나, 둘, 셋, 다섯 개예요. 다섯 개. 이 두 개만 만들면 됩니다. 두 개만. 두 개만 만들면 되고, 아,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운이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두 개만 만들면 되거든. 두 개? 아, 두 개만 만들면 되는데, 두 개만 만들면 됩니다. 거래소를 보면 조금 저렴하게 올라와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, 요거? 그냥 십만 원 들여서 이천 다이아 막 쓰지 말고 그냥 이거를 사서 갈아버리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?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요거 십 강을 세 개를 동시에 집어넣고, 어, 십일 강을 노려볼게요. 이거, 이거까지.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던져서 십일 강을 노려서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세 개. 그렇죠. 몇 개예요, 지금? 다섯 개죠? 십을 막 도전하는 것보다는 그냥 십 강을 싼 거를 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렇게 결제가 끝났고 구만 구천 원 사용했고요. 아이템은 삼천삼백 다이아. 어? 없어진 거야? 정복자 빨리 사야 돼. 어, 십자. 십짜리 샀어요. 이렇게 해서 터트려 보도록 하겠다. 십 뜨면 게이득. 그렇죠. 자, 그러면 이제 저는 일곱 개를 다 모았습니다. 아마 이거 지금 이렇게 이제 제작하는 경쟁 붙으면 구매하기 굉장히 어려워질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.
어, 한번 요거만 핵심이고 다른 거는 뭐 싸요. 다른 거는 그렇게 안 비싸기 때문에 좀 오버해서 구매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야지. 안 그래? 그죠? 이렇게 해야 또. 자, 다 만들었고 테라몬드. 아, 씨, 진짜 미치게 하네. 삼? 육십오 개? 아, 다이아 다 썼는데 진짜 환장하게 하네. 테라몬드. 어? 테라몬드 이거 만들 수 있네. 몇 개죠? 구십 개? 뺄게요. 만들게요. 칠십 개. 오, 제작으로 만들 수 있었네? 오케이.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정예 특무대원의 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 갑니다. 이런 거는 거래소 안 올라가네. 와, 서버 귀속이네. 서버 귀속이에요, 여러분. 아, 미쳤습니다. 육 강까지만 할게요. 축 모아서 어, 팔 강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영웅 무기 찾습니다. 와우, 지렸네요. 지금 이렇게 보면 되게 쉽게 게임으로 뭐 영웅 무기 찬 거죠. 지금 뭐 십만 원 투자해서 <laughs> 영웅 무기를 차긴 한 거지만 스펙은 이전과 기-, 비교했을 때 한 무기가 데미지가 한 십 정도 더 올라간 것 같아요. 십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. 근데 이제 보이지 않는 이 일반 몬스터 명중, 뭐 일반 몬스터 피해 이런 게 있으니까 조금 더 명중이 또 좀 더 많이 올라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일단 팔 강에서 머물러야 될 것 같고, 서버 귀속이니까 이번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제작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제 영상 오늘 여기까지고, 어, 영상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다음에 봐. 구독 한 번만 부탁해요. 안녕. 오케이.